이제 아, 녹화를 끊었다 붙이고 있어가지고 제가 다시 이제 병정을 조금 얘기해 드릴게요. 자, 아까 게임을 하시면서 병사 박스를 봤잖아요. 그럼 박스를 받는 기준에서는 이 병사를 누르면 여기 있는 병사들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파란색 박스인 것 같은 경우는 요것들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뭐 스위스 알버드, 유가창변, 척가군 뭐 이런 것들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와중에 보면 중간에 아무것도 없이 지 혼자 있는 애들이 있거든요. 천동 요런 애들은 용병 누르시면 여기 있는 애들인데 얘네는 은화로 사야 돼요. 네. 은화로 사는 애들이라 쟤네 빼고 나머지 파란색을 다 뽑을 수 있다. 그리고 보라색도 여기 있는 애들만 뽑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로 추천을 하는 게 이 무위처리대나 진충을 추천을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냥 다방면에서 쓰여요. 네, 그래서 얘네를 추천해 드린 거고, 기마 같은 경우도 여기 가서 보면 작센, 정원패도, 유림 있는데 가끔 정원패도가 그림이 이쁘다고 정원패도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원패도 안 씁니다. <laughs> 말씀드리지만 정원패도 안 써요. 네, 그래서 보통은 작센을 많이 뽑습니다. 그래서 작센을 뽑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기마를 뽑고, 싶, 뽑고 싶으시면 작센이에요. 근데 이제 기마는 그냥 말 그대로 예를 들어서 보병이 아까 이제 저렇게 아까 가가지고 병사 수리를 하잖아요. 그럼 봅시다. 아까 할배 같은 경우는 이거를 눌러가지고 수리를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도끼, 얘는 그냥 군복 하나죠. 그러니까 돈이 그냥 생각보다 덜 들어요. 근데 말은 누르면 말도 들어가요. 그럼 이러면 아, 이거 제가 아까 저거 해놔서 그렇구나. 어쨌든 말도 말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싸요, 수리비가. 그래서 말 같은 경우는 조금 운영을 좀 하는 게 익숙해지시면 그때부터 쓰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 그래서 병사 같은 경우는 박스가 나왔을 때 내가 뽑을 수 있는 걸 확인하고 싶으시면 여기서 그냥 보시면 돼요. 이 라인들에 있는 거. 네. 이 라인들에 있는 애들로 뽑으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박스에 나오는 애들 여기 있는 애들만 나오는 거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clears throat> 가끔 이제 조금 공부를 하고 오신 분이나 뭐 영상이나 이런 걸 보고 오신 분들 보면 여기 도끼, 할배, 그 다음에 뭐 바이킹, 그 다음에 베네치아, 뭐 여기 이제 오스만 검방패도 있고요. 그런데 뭐 이런 애들은 그럼 어떻게 가지냐 라고 하시면 에프 오 번을 누르시고 시즌 도전으로 들어가시면요, 시즌 도전퀘가 있어요. 시즌 도전퀘가 따로 있어서 이게 옛날이랑 좀 약간 이제 보는 방법이 달라졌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면, 얘를 그냥 일단은 어쨌든 이 상황에서 클릭을 하면 이렇게 얘가 깨야 되는 퀘가 나와요.
예, 요렇게 깨야 되는 퀘가 나오는데 요걸 다 깨고 나면 각 시, 여기 이제 각 넘기다 보면 첫 번째 줄 거 깨면 삼 일짜리 주고, 뭐 두 번째 줄 깨면은 얘는 이제 훈련소만 주고, 세 번째 라인을 깨면 이 병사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빨리 깨고 싶으시면 금화 현질을 하셔도 돼요. 이렇게 대리 버튼 누르면 되는 것들 나오거든요. 그래서 빨리 깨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빡시게 게임에서 그냥 뚫어야죠. 네, 그냥 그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 지금은 오성전이 아직 시작이 안 돼서 이 오성 대사냥꾼이 아직 안 열린 거고요. 이렇게 누르셔서 이제 말을 이제 여기저기 들으시잖아요. 그럼 요렇게 밑에 이 바가 콩만하게 돼서 가끔 어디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밑에 여기 보시면 요 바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당기면 자, 앞에 갑니다. 자, 칸의 분노가 일 시즌이고요. 저희는 이제 이거를 그냥 시즌 일 시즌, 이 시즌으로 부르는데, 뭐 칸의 분노, 도금시대, 제국혈전, 그 다음에 이제 원정의 시작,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지금 뭐 쓰시는 제일 많이 쓰는 뭐 할배나 바이킹 같은 경우는 다 여기서 나와요. 킹덤과 난세. 네, 여기서 보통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내려가면 나중에 뭐 예를 들어서 칸캐식 요즘에 많이 찾으시는데 칸캐식 일 시즌 마지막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고 싶으시면 여기서 본 시즌 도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누르면 내 시즌 도전은 여기 있는 것들을 깨는 거예요. 네. 그리고 눌러서 만약에 나는 워, 그러니까 워해머하고 얘네들을 다 풀고 싶다. 그럼 저걸 누르, 여기를 누르시고 여기서 하면 얘네들로 이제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 참고 설명을 하나 드리면 장수 무기 중에 소위 말하자면 캐시 무기라는 게 있어요. 그게 여기 워해머하고, 자, 보면 이 시즌의 워해머와 육 시즌의 장창이 있습니다. 얘네 같은 경우는 여기 들어가서 퀘를 깨줘야 돼요. 네. 퀘를 깨줘야 이 무기를 쓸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무기라기보다는 스킬을 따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 스킬은 장착을 해줘요. 네. 근데 사람들이 많이 쓰는 뭐 스킬이나 이런 것들을 쓰고 싶으시면 퀘스트를 쭉 깨줘야, 예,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약간 좀 다른 거, 워해머가 조금 빡신데 예전에 있던 퀘스트들이 많이 빡세요. 그래서 직업 워해머 퀘를 다 깨주고 일단 기본적으로 한 번을 깨죠. 여기까지 다 깨고 나면 요 옆에 거들이 열려요. 여기 또 스킬들이 계속 있죠. 예, 요즘에 제가 워해머를 안 하다 보니까 마지막 거 그냥 한 줄씩 남겨놨는데, 요런 식으로 퀘스트를 깨면 이제 고급이죠. 납치 보면 여기 중급 뭐 이런 퀵 어택 고급, 그러니까 스킬을 깨면, 퀘스트를 깨면 이것도 뭐 다 다섯 개 여섯 개씩 돼요. 그거를 깨야 이 무기들을 제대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은 조금 아셔야 되고요.
그래서 그 쓰고 싶은 병종들은 만약 있으시면, 네, 있으시면은 얘기를 하시면, 그러니까 혹시나 궁금해서 물어보시면 어디 어디로 가서 해야 된다고 저희가 설명을 드릴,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병종은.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일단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병종들 쓰는 거는 이제 보여드릴 거고요. 기본적으로 그냥 유행하는, 그러니까 많이 쓰는 병종들 위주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는 병종들로만 해도 충분히 하는 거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이외의 병종들은 나중에 진짜 소위 말로 캐릭터 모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주 쓰는 병종들을 빨리 어떻게든 뽑아서 걔를 렙업을 시키면, 그래서 군혼까지 박아놓고 스킬을 제대로 찍어 놓으면 그냥 할만하죠. 예. 내가 죽든 쟤네가 죽든 그냥 그날 컨디션에 따라 달라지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게임을 무난하게 하실 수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병종들을 좀 보여드릴게요.